짜잔! 알바하나의 예진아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의왕시 청소년 수련관에 나와봤는데 여기서 제가 알바를 할 수 있을 게 있나요?
갈아입고 오시면 다 아실 거예요.
옷이요? 좀 수상하긴 한데 한번 제가 순간 이동을 해서 갈아입어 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와, 준비해주신 옷이 한복이었네요. 아, 이렇게 입어봤는데 근데 이렇게 차려입고 한과 공장까지 가고 뭐 떡집 가나요? 뭐죠? 아, 추석 특집? 추석 특집이면은 혹시 그분 오시나요? 아마도 안에 계시는 거 빨리 가야 할 것 같은데. 우와, 제 도련님이 계시나요? 아, 여기서 오늘 제 도련님을 만나는 건가요? DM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 전통 음식을 만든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와봤는데 네,
추석 하면은 우리 추석의 대표적인 음식은 뭘까요?
송편이죠.
네, 송편. 네, 송편 혹시 빚어 보셨나요?
아, 제가 또 유명한 똥손이거든요. <laughs>
이제는 이 고풍스럽게 따뜻한 데 앉아서 예쁘게 꽃도 만들고 떡도 예쁘게 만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어요.
네. 아, 오늘 선생님한테 잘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부터 하면 될까요?
꽃송편을 오늘 할 건데요. 살가루 흰색 하나, 자색 고구마가루, 요거는 쑥을 넣었습니다. 단호박, 예, 요거는 흑미.
단호박. 오, 너무 예쁜데요?
예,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가시죠.
네.
짠, 이렇게 앞치마까지 입고 나왔는데 저 어때요?
아우, 예뻐요. 잘 어울려요.
<laughs> 그럼 뭐부터 해보면 좋을까요?
예. 예, 반죽을 했잖아요.
네.
모양이 일정해야지만 예뻐요.
아,
한 개에 한 입에 쏙 들어가게 하려면 20g이 딱 좋더라고요.
아우, 20g이요?
20g.
오.
이렇게 한번 해보실까요?
네, 저도 예쁜 색깔로
예, 예, 예. 원하는 걸로.
20g이면 어느 정도일까?
네. 25g.
어머!
<laughs> 안 찢어지게 정성을 담아서.
왜 이러지? <laughs> 깨.
요거는 깨입니다. 요거는 콩이에요.
네.
뭘 좋아하죠?
깨설탕 좋아해요.
예, 한 스푼 딱 예쁘게 담아보세요. 엄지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모아줍니다. 동글동글하게 손으로, 한 손으로.
왜 동그랗게 해요?
이 안에 있는 공기를 빼주는 거예요.
무서워, 터질 것 같아.
안 터져요, 안 터져요.
안 터져요?
자, 또 엄지검지를 이용해서 끝에서부터 예, 오므려 줍니다.
오, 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다.
우와, 예쁘죠?
네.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아요.
예, 또 조금 있다가 모양을 또 만들면 일명 꽃떡이 되겠죠. 예진 씨 혼자 이제 이쁘게 만들 수 있겠죠?
아니요, 가지 마세요.
<laughs> 누가 봐도 이제 가르쳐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신 있죠? 할 수 있다?
가지 마세요.
<laughs> 예, 잘 만들어 봅니다. 화이팅! 네.
네, 일단은 할 수 있다.
네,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할 수 있다.
네.
와, 세상에!
우와.
너무 오랜만이네요.
<laughs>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내셨죠?
<laughs> 아유, 오랜만이에요.
저 그때 새해 인사 찍을 때 뵙고 너무 오랜만에 뵙는데요?
예. 어, 그렇지. 어, 잘 어울려요?
시장님 너무 한복 잘 어울리시는데요?
예.
너무 멋있으세요.
<laughs> 주황색이 잘 어울려.
아, 그러니까 저희 오늘 핑크색으로 맞췄답니다.
예, 예. 네, 잘했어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의왕씨티비 구독자 여러분, 김성재 의왕시장입니다. 오늘 다 같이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와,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내요.
네.
근데 오늘 뭐 하는지 아세요?
오늘 뭐 송편 만든다고 이야기 들었는데?
제가 한 5분가량 배워봤거든요.
아,
그 배운 거를 알려드릴게요.
그래요.
오!
20g. <laughs>
와, 20g 딱 맞췄어. 이미 알고 계시네요.
이렇게 한 거 어렸을 때 해봤어요.
저는 여기 와서 처음 해봤는데.
네,
이것도 넣고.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아니, 너무 많이 넣으면 터져. 터져.
달달한 게 좋은데.
아니, 그래도 조금만 넣으면 터지면 안 돼.
<laughs> 아, 어떡해요. 다 터졌어요.
아, 이렇게 만들면 안 돼. 난 잘 만들었잖아요. <laughs> 그리고,
아, 선생님 도와주세요.
<laughs> 일단은, 이렇게 많이 넣으면 안 된다니까.
생각대로 잘 안 되나요? 조금 전에 예진 씨가 배웠거든.
네.
근데 생각외로 잘 안 되나 봐요.
<laughs>
예, 의왕
미안.
네.
시민들 위해서 소원 하나씩 빌어볼까요?
네.
마음속으로.
아,
네.
좋아.
네.
소원 내가 원하는 거 좋아하는 거 이뤄주시면 되겠고요.
그래. 두 개 정도 넣고, 하나 더 줄게.
두 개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laughs> 또 너무 많이 넣으면은 또 터져요.
<laughs> 터져요.
다른 색깔 하나 선택을 해서 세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른 색깔로. 네.
세 개요?
네, 가장 쉬운 방법.
조그만 걸로, 조그만 걸로.
어때요? 자, 예쁘죠?
예쁘죠? 잘 만들었죠?
누가 누가 예쁘나?
이렇게, 예.
예.
시장님 꽃 아닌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어때? 요즘 많이 바쁘시죠?
원래 7월, 8월 달 이럴 때는 별로 안 바쁜데 올해는 굉장히 바빴어요.
응.
행사도 많고.
그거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웠어요.
<laughs> 진짜요. 저 다 찢어서.
그렇죠. 아니, 이것을 옆으로 이렇게 딱딱 다듬어 주면서 해야 돼.
<laughs> 아니, 왜 이러지?
다듬어 주면서 이렇게.
전 이렇게 예쁜 송편 처음 봐요. 분명히 배운 건 제가 먼저 배웠는데. <laughs>
<laughs> 간단한 것을 이렇게 딱 한 번 딱 치워. 그리고 딱 놔두면 이게 딱 되는 거야. 이거 터졌다.
그리고 제가 아까 선생님 호출했을 때 <laughs>
안 돼. <laughs>
<laughs> 공기도 빼면서
실패작.
그렇지.
손도 좀.
됐어. 오케이.
예.
잘 됐어. 잘 됐네요.
알겠습니다. 아유.
아주 훌륭해요. 됐어.
자, 이렇게 해서 20분 정도 찌면 돼요.
20분이요? 와,
예, 예.
20분 정도.
오래 걸린다. 선생님 작년에는 추석 영상 제가 보니까 전 부치셨던데 어떤 게 더 쉬워요?
예. 예. 나는 두 개 다 쉬워요.
오, 그럼 어떤 게 더 즐거우세요?
<laughs> 송편 만드는 게 더 즐겁고,
<laughs> 잘 만드신다. 그리고 되게 빠르세요. 저 지금 이렇게.
이거 어렸을 때는 막 이거 만드는 것도 시합에 누가 빨리 만드나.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예. 그것도 좀.
예, 다 됐다고, 예.
다 됐어요.
지금 시계가, 예, 알람, 예, 우리 한번 열어볼까요?
예. 네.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너무 예쁘다!
야, <laughs> 아, 예쁘다, 예뻐.
와, 제가 만든 거 맞아요? 너무 예쁜데요?
예, 맞아요.
<laughs>
저희 먹는 거예요?
예, 잠깐만요.
<laughs>
예. 찬물을 넣어 이렇게 뿌려줘요.
네. 아,
찬물,
오,
찬물로.
예.
아, 그래, 나는 이것도 처음 배운 거네.
예.
저도요.
예, 참기름을 발라줍니다.
아,
시장님께서는 이렇게 하시고요. 우리 예진 아씨께서는 손으로 한번 버무려 보시죠.
네, 좋아요.
이렇게 해서, 아,
예, 살짝만 발라주시고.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야, 오늘 여러 가지 배운다.
진짜.
<laughs>
요즘
<laughs>
자, <laughs>
완성!
송편을 잘 빚으면은 예쁜 딸을 낳는데요, 옛말에. 네.
제 자식의 얼굴이 보이나요?
아, 아이고, 이뻐라.
<laughs>
<laughs>
자, 이제 그러면 예, 자리를 옮겨서 포장을 한번 해볼까요?
포장하러 고!
네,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죠.
네.
네.
네, 안녕. 와, 송편이다.
<laughs>
저희가 만든 거 맞아요?
예, 맞아요.
너무 예쁜데요?
아유. <laughs> 아, 참기름, 참기름.
냄새 너무 좋아요. 참기름 냄새. 네. 와, 차까지.
네. 아, 감사합니다.
만드신 떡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아,
이게 깨설탕일까요? 뭘까요?
글쎄, 뭐가 들었을지 맞춰볼까요? 예.
아,
이거 깨설탕 들어갔다.
<laughs>
저도 깨설탕.
설탕.
내려놓고 드시면 좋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내려놓고 이제 이쁘신 분은 또 이렇게 들고 손을 살짝 가리세요.
<laughs>
이렇게 드시면 이쁘겠죠?
<laughs>
예. 꼭 집어서 손으로 가리고. 그렇죠. 그렇죠. 네네.
<laughs> 맛있네요.
잘하셨습니다. 예.
너무 맛있어요.
네.
잠시만요.
아, 이렇게.
이렇게요?
우리 시장님 정말 잘하시네요.
저는요?
우리 예진 선생님은 따로 오후 수업 받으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나머지 수업을 한번 더 하셔야 되겠습니다. 송편을 이제 상자에 예쁘게 담아 보겠습니다.
아,
네.
예.
좋아요.
<laughs>
너무 예쁜데요?
그래.
그쵸?
예진 씨 만든 것도 있지. 아, 이건가?
제가 만든 거 제일 예쁜 거.
이건가?
아, 아니요, 아니요.
이거 내가 만든 거다, 이거.
이거 아까 제가 봤는데 이거 시장님이 만드신 거.
<laughs> 아, 그렇지, 이게.
<laughs>
<laughs>
<laughs> 자, 담아 보겠습니다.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요?
그렇죠.
너무 예뻐서.
다들 아까워서 못 먹겠다 그래요.
자, 자, 그 다음에는 여기다 해주세요.
그니까요. 아, 와!
네. <laughs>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네, 아주
예.
너무
좋아요. 네.
자,
예뻐요. 이제 이건 누구한테 선물하실 건가요?
우리 장모님.
오!
장모님 역시 예진 씨는 누구한테 선물하겠어요?
<laughs>
저는 그래도 부모님?
부모님, 아유, 효녀네요.
<laughs>
아, 이럴 때 효도해야죠.
예. 자, 이렇게 해서 보자기는
<laughs>
네.
옛날부터 복을 산다고 하거든요.
네.
예, 꽃 모양으로 한번 싸볼게요. 내 귀퉁이를 또 당겨서 요렇게.
이렇게.
자, 요렇게 해서 들고 가시면 딱 되겠죠?
장모님 거 완성.
아, 우리 예진 씨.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알바 하나가 끝이 났는데요. 오늘 추석 특집으로 시장님과 함께 했어요. 시장님 오늘 어떠셨나요?
아주 즐거웠어요. 송편에 이렇게 참기름 바른 것도 처음 배웠고, 그리고 또 이제 차 마시는 이제 차도도 처음 배웠고, 수국 모양에 또 포장하는 것도 처음 배웠는데, 우리 선생님한테 오늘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왕시 시청자 여러분께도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시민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나요? 오늘 저희가 송편 만들어 봤는데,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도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송편 만들고 정말 정다운 시간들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시민 여러분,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어떤 게 더 맛있는지 한번 객관적으로.
일단 너무 미끄러. 아!
설탕.
<laughs> 아깨?
콩이야, 콩.
콩이 많이 들어간 거 보니까 될 것 같아요.
내가 원래 단 걸 좋아하니까는 더 맛있게 느끼는데 콩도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었어요.
왼쪽이 시장님 거, <laughs> 오른쪽 콩 많이 들어간 예진 씨 거고요. 자, 그래서 이번 대결은 바로 시장님 2대0으로 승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아빠한테 잘 갖다 드리세요. <laughs>